그동안은 날이 좀 추워도 숨쉬기 답답하지 않아서 좋았는데요. 이제 봄이 가까워지면서 날은 따뜻해졌지만 또다시 미세먼지가 극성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. 답답한 공기는 금요일에도 이어지겠고요. 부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으로 예상됩니다. 여행길에도 마스크를 꼭 하셔서 호흡기 건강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선박 운항지수는 가장 낮은 단계인 일 단계를 유지하면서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어서 여객선 정보입니다. 대마도로는 다섯 척이 출항하고요. 후쿠오카는 세 척이 출항하겠습니다. 여객선에 따라 출발 시간 확인하시고요. 원활한 수속을 위해서 터미널에는 두 시간 전에 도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여행길 뱃멀미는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. 거리가 짧은 대마도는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. 파도가 일 미터에 가까워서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안전을 위해 선내에 자리해 주시고요. 후쿠오카로 가는 길은 바람이 강한 편입니다. 최대 초속 십 미터까지 예상되는데요. 여행 전 컨디션 관리를 위해 미리 멀미약으로 대비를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. 대마도는 오후까지 흐리겠고요. 저녁부터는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어서 다소 쌀쌀하겠습니다. 외투 챙겨 나가주시고요. 후쿠오카는 토요일까지 흐리겠습니다. 또 대마도와 마찬가지로 금요일 밤에는 비 소식이 있어서요. 역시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